한국에는 전통주 총 50여 가지가 있는데 그 가운데 대표 전통주 베스트 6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술 문화를 알아봤었죠. 술은 빚는다는 표현 함께 봤었는데 자, 오늘은 잘 빚은 한국의 대표 전통주 베스트 6 나갑니다. 권희자 무형문화재 임정빈 식품산업국장, 아주경제 김선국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우리나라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전통주 산업 육성 과정 한번 알아볼까요?
네, 1년의 매출을 보면 증류식 소주하고 이 막걸리랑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한 5천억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그 증류식 전통주가 한 500억 정도 이렇게 차지하는데, 이 전통주는 주로 이 국내산 농산물로 이 술을 빚습니다.
네.
그래서 국내산 농산물을 활성화하면 농가들의 소득도도 올라가기 때문에 정부가 이제 그런 측면에서 전통주를 좀 활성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전통주가 정말 활성화가 돼서 전 세계로 쭉쭉 뻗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제 대표 전통주 베스트 6 알아볼 차례입니다. 먼저 첫 번째 주인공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첫 번째는 충청남도 금산 지역에서 나오는 금산 인삼주인데요.
예. 네.
이거는 이제 김문기 그 사육신 중에 한 분인 그 가문에서 대대로 이어져서 증류주로서 이렇게 나온 우리의 대표적인 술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인삼의 성분 중인 사포닌이 많이 들어있고요.
네.
그런 것이 항산화 효과를 내서 상당히 인체에 좋은 항암 효과도 난다는 그런 술입니다. 좀 드셔보시도록 하시죠.
예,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
좋아서 웃음기가 묻어나와요. 어떠세요?
아, 나 진짜 행복하다.
<laughs> 자, 인삼주 이렇게 마셔봤는데 제가 듣기로는 이게 글쎄요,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인삼주에 인삼이 없었다고 그래요, 처음에는.
아니, 참, 아, 네.
인삼 한 뿌리 정도 넣어서 그렇게 우려내는 정도의 인삼주였기 때문에 뭐 성분이 아주 없는 건 아니지만 좀 부족했다고 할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재료의 일부분으로 인삼을 넣어서 술을 담그고 그다음에 술을 증류한 다음에도 침출을 시킵니다, 인삼을.
네. 네. 네.
그래서 사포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금산에서 빚어지는 금산 인삼주가 지난 2000년에 아시아 유럽 정상회의의 공식 건배주로도 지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죠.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술이죠. 자, 베스트 6 함께 알아보고 있는데요. 다음 두 번째 주인공 소개해 주시죠.
네, 이것도 충청지방에서 나오는 백일주인데요.
네.
우리 쌀과 누룩과 그 이외 물 이외에도 솔잎하고 그다음에 국화, 그다음에 약재, 다른 약재를 좀 넣었기 때문에 저온 담금해서 오랜 시간 그 발효를 시킨 술이기 때문에 약재 향과 함께 좋은 향을 내는 그런 고급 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이것도 증류한 술입니다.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것도 40도 정도 되는 술입니다.
아, 40도요?
네, 네.
도수가 정말 높아요.
그러면 제가 한번 맛 좀 봐볼까요?
이거요?
<laughs> 네.
네, 네.
네.
자, 이 계룡 백일주인데요. 일반 백일주와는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스트 6에 꼽힐 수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시음을 해보고 느낌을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아, 예.
예.
아, 제가 참 좋아하는데요, 이것도.
<laughs>
그 임금이 하사했던 그 술 맞죠?
네, 네. 네.
예.
원샷 하셨네요. <laughs> 어떠세요?
아, 여기가 막 뭐 타들어가는데, 아, 몸이 막 자꾸 좋아지는 것 같네.
향이 나시나요?
아, 향이 나요. 예, 솔잎 향도 나고, 아주 뭔 갖가지 한약재 맛이 이렇게 나는데, 향도
솔잎향과, 예. 네.
네, 네.
나고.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인삼주, 계룡 백일주 함께 알아봤고요. 다음으로 세 번째 주인공 함께 만나보죠.
이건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경상북도 안동지방에서 나는 그 무형문화재 그 안동 소주입니다.
네.
그래서 소주는 원래 안동지방이 그 가장 유명한 그런 지역이 됐고요. 또 이거는 이제 조옥화 선생님이 빚은 그 옛날 방식 그대로 그런 아주 전통 소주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41도 되고요.
네.
그래서 약간의 불내가 나는 그런 그 독특한 우리 전통 소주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아,
네. 보통 소주를 마시면 그 다음날 숙취가 있잖아요.
음.
머리도 아프고.
그렇죠. 예.
그런데 안동 소주는 그런 게 없대요.
숙취가 없다고.
깔끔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들었어요.
네, 네.
예.
불 조절을 잘하면 그 다음에는 그런 그 약간의 향은 있지만 그런 불순물이라든지 몸에 해로운 거는 나오지 않도록 그렇게 되는.
네. 이렇게 세 가지 한번 알아봤는데 우리만 또 맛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중국인들의 입맛에는 어떨까요?
예.
궁금하시죠?
아니, 중국 사람들이, 어?
그래서 중국 기자 모셔보겠습니다.
네.
네, 이용강 기자 모셔보겠습니다.
네.
자, 중국인들 입맛에는 이게 맞을지도 모르겠어요. 도수가 높아서.
이거는 전통 방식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네. 맛있나 본데요?
嗯，之前我从来没有喝过韩国这种烧酒，非常，它那个烧酒的香沁人心脾。对，喝完之后吧，不晕。对。
한국의 소주는 보통은 19도 정도 되죠. 굉장히 낮잖아요. 그런데 안동 소주 같은 경우는 도수가 높은데 이렇게 높은 한국의 소주는 처음 마셔봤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마셨을 때 뒤끝이 없고 굉장히 깔끔하다고 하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시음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전통은 고수하되 품질은 끊임없이 개선해온 명인들이 있기에 우리나라의 전통주 명맥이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베스트 6 함께 알아봤는데요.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주인공들 만나보도록 하죠. 고맙습니다.